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개구리 이 파리의 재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십구 절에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재앙이 애굽에 내려집니다. 애굽의 요술사들도 이제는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아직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보편적인 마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인류의 마음은 우리의 죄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재앙과 표징과 심판을 보고서도 그것을 경험하고서도 하나님 앞으로 돌아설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결국 승리하시고 우리는 굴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굴복한다는 것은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아직도 고집 피우고 있는 우리 동료 인류에게 우리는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음을 오늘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재앙을 살펴봅시다. 둘째 재앙인 개구리가 애굽의 온 땅을 치십니다. 출애굽기 팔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니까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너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였다 하라. 참으로 개구리 재앙은 아, 놀라운 것이죠. 어, 도대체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온 개구리가 아, 궁과 마을과 온 천하를 덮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바로가 이제 첫 번째 굴복을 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팔 장 팔 절에 보면은 마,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자, 처음 굴복을 했지만은 또 개구리 재앙이 없어지니까 바로는 금방 또 마음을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출애굽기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자, 바로가 개구리 때문에 숨을 쉴 수 없었는데 개구리 재앙이 사라지니까 이제 또 숨을 쉴 수 있게 돼. 아이고, 이제 살만하다. 이렇게 되니까 또 마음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재앙 하나에 의해서 마음이 변하고 또 재앙이 없어지면 마음이 또 변하고, 이런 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심판과 고난이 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나아지면, 조금 숨쉴만 하면 다시금 불순종의 길을 걷는 것이 우리 인간이 아닙니까? 바로가 바로 우리의 인간의 모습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나아졌다고 해서 방심하거나 다시 불순종으로 돌아가서야 되겠습니까? 한번 매 맞았으면 정신 차리고 다시는 불순종의 죄를 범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셋째 재앙이 나옵니다. 티끌이 이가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 이의 재앙은 애굽의 요술사들이 따라하지 못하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술사들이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술사들도 인정을 하는데 바로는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에 순종할 때까지 재앙을 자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재앙인 파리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파리의 재앙이 온 천하에 뒤덮이게 되니까 이제 바로가 두 번째 굴복을 하게 됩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로 들어가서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또 한 번 뒤집습니다. 파리떼가 그치자 다시 바로는 마음이 바뀌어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던 것입니다. 참 얼마나 어리석은 바로입니까? 그런데 이러한 바로의 모습을 우리가 띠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완악함도, 나의 불순종도 이와 같지 않은가. 우리는 항상 반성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마음을 하나하나 재앙을 통해서 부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가 굴복할 때까지, 바로가 순종할 때까지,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까지 그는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보내시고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굴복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살처럼 부드럽게 하여 항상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